안녕하세요, 해품은농장입니다. 어, 저는 오십칠 일 된 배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희 배추 상태는 벌써 어, 결구가 많이 진행이 됐어요. 어, 막바지 어, 배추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배추 막바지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추비는 수확 삼십 일 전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 끊기는 삼 주 전에 끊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구되는 시기에는 어, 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 물을 꾸준히 주셔야 칼슘 이동이 수월해집니다. 일주일에 이, 삼 일 간격으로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비료만 주시지 마시고요. 어, 칼슘, 붕소, 마그네슘도 함께 주어서 칼슘 결핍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 단순히 엔케이 비료만 주신다면은 어, 잎끝이 마르고 썩는 칼슘 결핍 현상이 일어나고 꿀통배추가 되기 쉽습니다. 그러니 물을 주실 때 함께 어, 비료와 그리고 칼슘, 붕소, 마그네슘을 섞어서 함께 주시기를 권합니다. 어, 배추 묶기는 어, 지역에 따라서 묶는 데도 있고 묶지 않는 데도 있습니다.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추위가 일찍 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아침 기온이 벌써 어, 영하 일 도, 영상 일, 이 도 지금 어, 기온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시기에 저희들은 보온을 위해서 어, 배추 묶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보온을 위해서 어, 부직포, 부직포를 한 겹이나 두 겹으로 해서 어, 덮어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은 배추 묶기는 동해 피해 방지를 위해서 어, 묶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묶는 지점은 삼분의 이 지점에 볏짚이나 농산물끈으로 묶어 주시기 바랍니다. 배추가 얼었을 경우에는 바로 뽑지 마시고요. 어, 삼, 사 일이 지나면은 회복이 됩니다. 그 시기에 뽑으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날씨가 추우면은 양분 흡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 따뜻할 때 추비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물을 꾸준히 주시기 바랍니다. 칼슘 이동이 수월해집니다. 어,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물을 꼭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배추 수확 어, 삼십 일 전 막바지 관리 요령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다음 주에도 추위가 온다고 합니다. 어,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어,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